연예계는 화려한 조명과 스포트라이트로 빛나는 세계이지만 그 이면에는 종종 어두운 그림자도 함께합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성공의 정점에서 사생활 논란으로 인해 급격히 몰락한 충격적인 사례들을 다룹니다. 과거의 영광을 뒤로 한 채 대중의 비판과 실망을 받으며 사라져간 톱스타 여덟 명을 순위로 정리했습니다. 과연 어떤 배우들이 포함되었을까요? 팔 위부터 일 위까지 확인해보세요. 팔 위. 김비서에서 논란의 아이콘으로 박민영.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로맨틱 코미디 여왕이었던 그녀는 한때 티비 스크린을 휘어잡았던 화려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은 최근 사생활 논란과 연루되며 다시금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오해를 넘어 팬들에게도 충격적인 반전을 안겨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민영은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를 통해 로맨스 퀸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톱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사랑스러운 연기와 매력적인 외모는 대중을 매료시켰고 한동안 그녀의 이름은 성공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화려한 경력은 개인적인 논란으로 인해 한순간에 휘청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박민영은 과거 연인으로 알려진 사업가 A씨와의 관계로 대중의 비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A씨는 불법 금융활동에 연루된 인물로 알려졌고 이 과정에서 그의 자금 일부가 박민영의 계좌로 유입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몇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 그녀와 연결되었다는 이 보도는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단순한 연애 문제가 아닌 법적, 도덕적 논란으로까지 번지게 되었습니다. 박민영은 즉각 소속사를 통해 자신이 불법 활동에 관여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녀는 계좌 사용에 대해 몰랐다는 입장을 내놓았으며 검찰 참고인 조사를 받으면서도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박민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만의 방식으로 팬들에게 심경을 전하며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자 노력했습니다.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에게 실망감을 드려 죄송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라는 그녀의 메시지는 일부 팬들에게 위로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대중이 그녀를 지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냉소적인 시선과 부정적인 반응 또한 만만치 않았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이 그녀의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혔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일부는 그녀의 과거 연애를 문제 삼으며 배우로서의 공적인 위치와 개인적인 선택 사이의 경계를 넘었다고 비난했습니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박민영은 연기 활동을 통해 제이의 전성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근 드라마 복귀작에서 안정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팬들과 대중에게 다시 한번 인정받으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해당 작품은 시청률과 평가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냈고 이는 그녀에게 재기의 발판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드라마 홍보 과정에서 기자들의 날카로운 질문이 이어졌고 그녀는 논란과 관련된 모든 질문을 회피하며 작품에만 집중하고 싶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대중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여전히 문제를 회피하려는 태도로 비춰지기도 했습니다. 박민영의 사생활 논란은 여전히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논란 속에서도 연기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으며 팬들에게 자신의 진정성을 보여주고자 노력 중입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이 그녀의 이미지에 남긴 상처는 쉽게 치유되기 어려워 보입니다. 대중의 사랑을 다시 얻기 위해 그녀가 어떤 노력을 이어갈지, 그리고 이를 통해 그녀의 커리어가 어떻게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칠 위. 서예지 가스라이팅 논란의 여파는? 서예지라는 이름은 한때 한국 연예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스타의 상징으로 불렸습니다. 그녀의 매혹적인 외모와 강렬한 연기력은 단번에 팬들을 사로잡았고 특히 드라마와 영화에서의 눈부신 활약은 그녀를 톱스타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그녀의 커리어는 연애 논란, 가스라이팅 의혹, 그리고 학력 위조와 학교폭력 논란 등으로 얼룩지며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여정을 걷게 됩니다. 서예지를 둘러싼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배우 김정현과의 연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김정현이 출연했던 드라마의 촬영 현장에서 그녀가 지나치게 통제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폭로가 나오며 가스라이팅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공개된 문자 메시지에는 서예지가 김정현에게 상대 배우와의 애정신 삭제를 강요하거나 차갑게 행동할 것을 지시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김정현은 해당 드라마에서 중도 하차했으며 대중은 서예지를 비난하며 그녀의 행동을 연인 간의 단순한 갈등을 넘어선 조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사건은 곧바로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서예지는 단숨에 논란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대중은 그녀를 가스라이팅의 아이콘으로 낙인 찍으며 실망감을 드러냈고 이는 그녀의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가스라이팅 논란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과거 학력 위조와 학교 폭력 논란까지 서예지를 뒤쫓았습니다. 그녀는 과거 인터뷰에서 스페인의 명문대학교에 진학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입학조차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거짓말 논란이 일었습니다. 대중은 이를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그녀는 대중을 속인 배우라는 날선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교 폭력 의혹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제기되었습니다. 피해를 주장하는 이들은 그녀가 학창시절 지배적이고 폭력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증언하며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서예지와 그녀의 소속사는 이를 강력히 부인했지만 대중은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논란은 결국 서예지의 활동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녀와 계약했던 광고주는 잇따라 계약을 철회했고 예정되어 있던 드라마와 영화 출연은 줄줄이 취소되었습니다. 한때 그녀를 열렬히 응원하던 팬들조차 등을 돌렸고 대중의 신뢰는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논란의 한창이던 시기에 개봉된 영화 시사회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며 대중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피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비겁하다는 비난을 불러일으켰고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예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최근 드라마 복귀를 통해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얻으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논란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자신을 변화시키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서예지의 이야기는 단순히 논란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는 과거의 실수를 교훈 삼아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빛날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팬들은 여전히 그녀의 연기력에 기대를 걸며 그녀의 부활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서예지가 논란을 딛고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을지 그 미래는 이제 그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육 위 김지수 음주와 태도 논란으로 몰락한 배우. 한때 한국 연예계를 대표하는 얼굴이었던 김지수는 그녀의 뛰어난 연기력과 화려한 비주얼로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이름은 연예계 성공의 상징이 아닌 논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반짝이는 별처럼 빛났지만 사생활 논란과 실수들로 인해 한순간에 추락하며 끝없는 논쟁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김지수의 몰락은 학창시절의 학교 폭력 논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학창시절 가해자로 지목된 그녀는 피해자들의 끊임없는 폭로로 대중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과거 실수로 넘어가기엔 너무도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피해자들의 증언은 온라인을 통해 폭발적으로 확산되었고 그녀는 대중의 비판 속에 주요 드라마와 광고 계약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주연으로 활약했던 드라마에서도 하차하며 커리어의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김지수는 음주 관련 사건으로 다시 대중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과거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에 적발되었으며 이후에도 무면허 음주운전과 뺑소니 혐의로 또 한 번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 사건들은 그녀의 책임감 결여와 도덕적 결함을 대중 앞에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영화 홍보 인터뷰 자리에서 술이 덜 깬 상태로 나타나 약속 시간을 크게 어기고 불성실한 태도를 보이며 또 다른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행동은 대중의 분노를 일으켰고 사과문 발표에도 불구하고 진정성이 없는 형식적인 변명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과거의 사건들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며 대중의 비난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김지수의 사생활 논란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그녀가 출연했던 작품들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함께 일했던 동료들과 제작진에게도 큰 피해를 안겼습니다. 대중은 그녀를 더 이상 연예계에서 받아들일 수 없다는 분위기를 형성하며 그녀의 복귀 가능성을 사실상 차단했습니다. 하지만 김지수의 이야기는 단순히 실패와 논란으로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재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극복하고 대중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날이 올지 그녀의 행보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는 그녀의 논란이 그녀의 이미지에 큰 상처를 남기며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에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김지수의 사례는 대중의 사랑을 한번 잃게 되면 다시 얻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사례는 오늘날 연예계에서 공인으로서의 책임감과 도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오 위. 유준열 연애 논란과 팬들의 실망. 유준열, 한때 대한민국의 청춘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모든 이들의 사랑을 받았던 배우였습니다. 특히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서 그가 보여준 소년 같은 매력과 깊이 있는 연기는 그의 입지를 단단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빛나는 커리어는 뜻하지 않은 사생활 논란으로 인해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유준열의 사생활 논란은 대중에게 한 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전 연인과의 결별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새로운 열애설이 이어졌고 그의 연애사는 연일 화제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특히 하와이에서 또 다른 인기 여배우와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되며 그가 전 연인과의 관계 종료 시점과 겹쳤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이는 대중에게 환승 연애 논란으로 번지며 큰 반발을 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 연인과 현재의 열애설 상대 여배우 간의 미묘한 감정 싸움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드러나면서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개인적인 갈등이 대중 앞에 드러나는 것에 실망감을 느꼈고 유준열에게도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특히 그는 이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하며 논란을 더욱 키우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유준열을 둘러싼 논란은 그의 작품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더쇼 제작 발표회는 작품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자리였지만 오히려 그의 사생활 관련 질문들이 쏟아지며 배우와 제작진 모두 난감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의 애매한 태도와 침묵은 대중의 비판을 피하지 못했으며 팬들은 그의 책임감 부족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논란 속에서 팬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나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개인적 삶을 존중해야 한다며 그를 옹호했지만 다른 이들은 이미지 관리에 실패한 배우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는 여전히 연기력으로 인정받고 있지만 사생활 논란이 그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유준열은 여전히 뛰어난 배우로서의 자질을 보여주고 있지만 연이은 사생활 논란은 그의 커리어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대중은 그에게 도덕적 책임감을 요구하며 그가 다시 청춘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해 회의적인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논란을 잠재우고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갈등에 그치지 않고 한 톱스타가 대중의 기대와 사랑을 어떻게 관리하고 유지해야 하는지를 되새기게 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사 위. 송중기 완벽한 남신에서 논란의 중심으로. 한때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 팬들에게 완벽한 남신이라는 찬사를 받았던 송중기. 그의 이름은 단순한 배우 이상의 상징이었다. 태양의 후예와 빈센조 같은 대작들을 통해 그가 쌓아온 커리어는 굳건하고도 빛났으며 그의 선한 이미지와 완벽한 연기력은 대중에게 꿈의 배우로 자리 잡게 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그의 사생활은 대중의 충격과 논란의 중심으로 떠올랐다. 송중기와 송혜교의 결혼은 대중에게 동화 같은 사랑 이야기로 여겨졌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불과 몇 년 만에 파국을 맞이했다. 두 사람의 이혼 소식은 단순히 개인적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 수많은 루머와 추측이 난무하며 그들의 사생활은 대중의 뜨거운 관심과 논란의 주제가 되었다. 이혼 이유를 두고 인터넷 커뮤니티와 언론은 각종 이론을 내놓기 시작했으며 갈등의 원인이 송중기의 태도에 있었다는 의혹부터 송혜교의 일방적 결정을 둘러싼 논란까지 다양한 소문이 떠돌았다. 특히 두 사람의 사생활 문제가 계속해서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면서 송중기는 이상적인 배우 이미지에서 사생활 논란의 중심 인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사생활 논란 이후 송중기의 커리어는 위기를 맞는 듯 보였다. 하지만 그는 이내 무너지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출발을 준비했다. 그는 논란에서 한 발 물러서며 오직 연기에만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영화 화란에서 그는 전혀 다른 이미지를 시도했다. 조직의 중간 보스를 연기하며 그가 보여준 차가운 카리스마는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송중기의 연기 폭은 끝이 없다는 찬사를 받았다. 하지만 그의 새로운 시도조차 완전히 비판을 피할 수는 없었다.
단순한 발언 하나에도 날카로운 여론의 화살이 쏟아졌고 송중기는 때로는 침묵으로 때로는 진솔한 해명으로 이를 헤쳐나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대중은 여전히 그의 과거를 지적하며 의심의 시선을 거두지 않았다. 이혼과 연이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송중기는 연기자로서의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 그는 단순히 이전 이미지를 회복하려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길을 개척하려 했다. 공포영화와 같은 새로운 장르에 대한 도전 의사를 밝히며 기존의 완벽한 남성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보다 입체적인 배우로 거듭나기 위한 행보를 이어갔다. 대중의 의심과 비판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이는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스스로를 연기자라는 본질에 몰두시키며 논란을 연기로 승화시키려는 노력이었다. 특히 그의 진심 어린 연기와 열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일부 팬들과 비평가들에게 다시금 인정받기 시작했다. 송중기의 이야기는 단순한 논란의 연속이 아니다. 이는 개인의 치열한 싸움과 도전의 기록이다. 과거의 상처를 딛고 그는 배우로서의 삶을 이어가며 더 넓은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송중기 이러한 행보는 단순히 사생활 논란을 극복하는 차원을 넘어 그를 다시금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의 새로운 작품들이 어떤 반응을 얻을지는 미지수다. 하지만 하나는 확실하다. 송중기는 여전히 배우로서 빛나는 가능성을 지닌 인물이며 대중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려는 그의 노력은 끝없이 계속될 것이다. 삼 위. 박서준 팬서비스와 발언 논란. 박서준은 그야말로 한국 연예계의 대표적인 톱스타 중 한 명이다. 출연하는 작품마다 흥행 신화를 이어갔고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들며 독보적인 입지를 굳혔다. 하지만 그의 화려한 커리어 이면에는 사생활 논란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한다. 이 논란들은 대중의 관심과 기대를 등에 업은 만큼 더욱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박서준의 논란은 오래전에 한 인터뷰에서 비롯되었다. 그는 패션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이상적인 결혼관과 가족에 대해 언급했는데, 당시에는 단순한 개인적 의견으로 여겨졌던 발언들이 시간이 지나며 큰 문제로 부각되었다. 그의 발언이 시대 흐름과 맞지 않는 가부장적 관점으로 해석되면서 특히 워킹맘과 싱글맘 등 다양한 삶의 방식을 무시한 것으로 비판받았다. 이러한 발언은 박서준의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주었다. 그는 이에 대해 해명을 시도했지만 대중의 시선은 이미 곱지 않았다. 그의 진심 어린 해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논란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고 대중의 기대와 실망감이 충돌하며 논란의 불씨는 더욱 커져만 갔다. 박서준은 한 신작 홍보 무대에서 팬이 선물한 머리띠를 착용하지 않아 태도 논란에 휘말렸다.
단순한 행동이었지만 이는 그의 팬서비스 태도에 대한 불만으로 확장되었고 심지어 배우 박보영과의 불화설로까지 번졌다. 대중은 그의 행동을 두고 스타로서의 책임감이 부족하다며 비난을 쏟아냈다. 비록 해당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마무리되었지만 이로 인해 그의 이미지는 한층 더 부정적으로 굳어졌다. 박서준의 사생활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후 또 다른 논란이 터졌고 이는 그의 이미지를 더욱 어둡게 만들었다. 한 인터뷰에서의 사소한 발언이나 태도가 대중의 비판을 받으며 그의 도덕성과 팬들에 대한 태도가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올랐다. 특히 팬들은 그의 행동이 단순한 실수가 아닌 팬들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이 부족한 것이라며 강한 실망감을 드러냈다. 박서준은 직접 해명에 나섰지만 이미 실망한 대중의 마음을 돌리기엔 역부족이었다. 이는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팬들이 그를 바라보는 도덕적 기대감이 매우 높았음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하지만 박서준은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았다. 그는 대중의 비판과 실망을 교훈 삼아 스스로를 돌아보며 더욱 성숙한 배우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최근 작품에서는 기존의 이미지와는 다른 캐릭터를 선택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집중하고 있다. 특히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잃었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 중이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심경을 전하고 대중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모습을 보여주며 조금씩 신뢰를 회복하고 있다. 비록 논란은 그의 커리어에 큰 상처를 남겼지만 박서준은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한번 정상에 오르기 위해 쉼없이 달리고 있다. 박서준은 최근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 그의 연기력과 독보적인 매력은 여전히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논란 속에서도 그를 응원하는 팬들의 목소리는 여전히 크다. 비록 사생활 논란이 그의 이미지를 잠시 흔들었지만 박서준은 이를 극복하고 더욱 단단한 배우로 거듭나고 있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박서준은 여전히 한국을 대표하는 톱스타로서 그의 이름이 가진 무게와 책임을 깊이 깨닫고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 이 위. 구혜선 완벽한 커플에서 진흙탕 싸움으로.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여배우로 사랑받았던 구혜선. 그녀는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금잔디 역을 맡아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청순하고 독특한 비주얼은 그녀의 전성기를 예고했고 각종 씨에프와 예능 그리고 인터뷰에서 그녀의 이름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 사랑받는 톱스타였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완벽한 이미지는 그녀의 사생활 논란과 함께 급격히 추락하며 지금도 대중의 기억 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구혜선의 첫 번째 논란의 시작은 그녀와 배우 안재현의 결혼 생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두 사람은 연예계 대표 선남선녀 커플로 주목받으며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당시 대중은 이들의 결혼 소식을 환호하며 두 사람의 행복한 신혼생활을 응원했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로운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 삼 년 차 구혜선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남편과의 갈등을 암시하는 글을 올리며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후 그녀와 안재현은 서로를 향한 폭로전을 시작했습니다. 문자메시지, 에스엔에스 글, 각종 인터뷰가 쏟아지며 두 사람의 사생활은 적나라하게 공개되었습니다. 대중은 마치 막장 드라마를 보듯 이들의 이야기에 몰입했고 두 사람은 순식간에 논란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구혜선은 남편의 무관심과 자신을 향한 냉대를 폭로하며 결혼 생활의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반면 안재현은 자신이 오히려 피해자라 주장하며 두 사람의 진흙탕 싸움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결국 약 일 년간의 법적 공방 끝에 두 사람은 합의 이혼에 이르렀지만 이 과정에서 구혜선의 이미지는 심각하게 훼손되었습니다. 이혼 후에도 구혜선을 둘러싼 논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에이치비엔터테인먼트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브 출연료와 관련된 금전적 분쟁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소송에서 패소한 그녀는 항소 의사를 밝히며 또 다른 갈등을 예고했습니다. 소속사와의 분쟁은 단순한 금전 문제를 넘어 안재현이 여전히 에이치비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되어 있다는 점에서 더욱 복잡한 양상을 띠었습니다. 과거 이혼 문제로 대립했던 두 사람의 이름이 다시 언급되며 대중의 피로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구혜선은 이혼과 소송으로 손상된 이미지를 회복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보여주는 전시회를 개최하고 독립영화 제작에 도전하며 대중 앞에 다시 나섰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논란은 그녀를 쉽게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진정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고 그녀의 모든 행보는 논란의 연장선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구혜선은 논란 속에서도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풀어내며 대중과의 소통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대중은 그녀의 발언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혼 과정에서 보여준 감정적인 폭로와 이후 소송 과정에서의 대립은 대중에게 피로감을 안겼고 그녀의 도덕성과 진정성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구혜선은 여전히 다양한 예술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녀는 연기 외에도 작가, 감독, 화가로서의 재능을 보여주며 대중의 시선을 돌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사생활 논란이 남긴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중은 그녀를 과거의 논란으로 기억하며 그녀의 재기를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구혜선의 이야기는 톱스타에서 논란의 중심으로 추락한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그녀가 다시 대중의 신뢰를 얻고 연예계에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 위. 이정재 음주운전과 과거 논란의 그림자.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 영화계의 황금기를 대표하는 스타 이정재는 그야말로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대중의 사랑을 독차지했으며 수많은 광고와 작품을 통해 완벽한 배우라는 이미지를 구축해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커리어는 한 사건을 기점으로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음주운전 사고였습니다. 그해 혈중 알코올 농도가 치명적인 수준으로 만취 상태였던 이정재는 음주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그는 다른 차량을 들이받는 사고를 일으켰고 경찰의 현장에서 적발되었습니다. 문제는 사고 직후 그가 보였던 태도였습니다. 책임 회피적인 행동과 더불어 무성의한 태도는 대중의 분노를 샀으며 그의 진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사건으로 인해 면허가 취소되었지만 이정재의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몇 년 후 또 한 번 음주 단속에 적발되며 대중의 실망은 극에 달했습니다. 특히 당시 그는 맥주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이었기에 도덕성을 팔면서 반대로 행동하는 위선적 배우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실수를 넘어 그의 책임감과 도덕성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사건이 잊혀지나 싶었던 이천십삼 년 이정재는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번에는 친구와의 사적인 대화가 의도치 않게 공개되면서 대중의 공분을 샀습니다. 그는 친구를 애도하는 과정에서 한 발언이 대중에게 고인을 비하하거나 민감한 정보를 공개한 것으로 해석되었고, 이로 인해 그의 도덕성과 공감 능력이 비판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팬들은 이 사건을 통해 그의 공감 능력 부족과 무심함을 문제 삼으며 그를 향한 지지를 철회하는 경우가 늘어났습니다. 이는 그의 개인적 이미지뿐만 아니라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에도 심각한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넷플릭스의 글로벌 히트작 오징어 게임을 통해 이정재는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그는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로 다시금 정상의 자리에 오르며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과거 논란들은 새로운 성공과 함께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은 그의 음주운전 및 논란에 대해 날선 비판을 쏟아냈고, 이는 그의 화려한 부활에 찬물을 끼얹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정재는 과거의 실수를 인정하며 대중 앞에 성숙한 모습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을 이어갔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성공 이후 그는 책임감을 다짐하며 자신의 연기에만 몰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여전히 그의 논란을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그를 둘러싼 여론은 현재 진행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정재의 삶은 빛과 그림자가 교차하는 스토리로 가득합니다. 그는 치명적인 실수를 통해 한때 대중의 신뢰를 잃었지만 동시에 연기력과 열정으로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의 논란은 한 사람의 실수와 책임이 어떻게 공인으로서의 삶을 흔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하지만 그의 재기는 대중이 연기자 이정재에 대한 새로운 기대를 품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앞으로의 행보를 통해 더 큰 성공과 신뢰를 얻을 수 있을지 그 미래가 주목됩니다. 이처럼 화려했던 톱스타들이 사생활 논란으로 인해 몰락한 사례들은 연예계의 냉혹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이 배우들의 논란과 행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톱스타들의 이야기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흥미롭고 다채로운 한국 연예계 소식과 더불어 감동적이고 유익한 콘텐츠를 여러분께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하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소중한 댓글과 피드백도 언제든 환영합니다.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 채널과 함께 더 큰 즐거움과 새로운 이야기를 발견해보세요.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